럭셔리 다육에서 보내드리는 다육 영상입니다. 안녕하세요, 세번님들, 럭셔리 다육입니다. 경기도 안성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제 금실을 보여드리는데요. 금실 남양주 농장에서 지금 이사를 하고 있어서 아직 이렇게 채워진 부분과 안 채워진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도 저희가 남양주 농장을 들려서 몇몇 아이들, 밭에 있는 아이들을 또 뽑아왔습니다. 그 아이들 분갈이 하는 거, 커라 사용해서 분갈이 하는 것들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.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보시고 다육이 키우는 다육 생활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마구잡이로 박스에다가 싣고 왔습니다. 탑차에 싣고 온 게 아니고 승용차에 싣고 왔기 때문에 한 네다섯 박스 들어온 것 같아요. 자, 여기 보면은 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일부는 요 아이는 황금빛 태양, 요 아이는 블루진 마리아, 에보니 이런 아이들이 있는데요. 하나 둘 이제 저희가 이제 다육이를 심어서 밭에다 바위에다 이렇게 진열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저희가 심는 방법 보시면서 이야기 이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이 아이죠. 요 아이 선플라워금, 요 아이를 한번 심어 보려고 그래요. 이사 오느냐고 뽑았기 때문에 이미 이제 끝부분은 말랐습니다. 정리를 한번 해주셔야 될 거예요. 이런 부분 하엽 같은 건 한번 떼어내 주시고요. 뿌리들은 이미 말랐기 때문에 바로바로 이제 심어주셔도 괜찮고요. 뿌리를 뽑을 때 흙과 같이 뜨면은 그대로 심으셔도 되는데, 이렇게 이제 말랐을 때는 털어내 주시고 심는 것이 더 좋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제 또 하엽이 진 부분이 있죠. 현재는 완전히 마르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하엽이 질 아이들이기 때문에 요 아이도 아예 정리를 해 주시고요. 깔끔하게 뒷부분에 썩어 나오는 게 없도록 정리를 해 주시고요. 그리고 얼굴이 지저분한 부분은 미리미리 심고 난 다음에 사이사이에 낀 먼지들 털어내기 힘드니까 미리미리 한 번씩 사이사이 아이를 털어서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 상태로 이제 심을 거고요. 품은 넉넉한 부분에다, 이렇게 하니까 완전히 <laughs> 바가지처럼 보이는데, 넉넉하게 25cm 분에다 심을 거예요. 왜 이렇게 넉넉하게 심느냐 그러면 저는 이제 워낙 양이 많다 보니까 조그만 분에다 심어서 분갈이 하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이제 아예 큰 분에다 넉넉하게 심어서 분갈이를 하려고 하고요. 요번에 새로 산 풀분인데 저희 보면은 이제 이 안에 구멍이 굉장히 좀 작게 나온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것은 예전에 크게 나온 아이들은 이렇게 이제 깔망들을 깔아줬었는데요. 이거는 깔망을 안 깔아도 될 만큼 사이즈가 구멍이 작게 나와서 오히려 깔망을 한번 까는 수고로움을 덜 수 있기 때문에 요 화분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화분에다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 먼저 이제 바로 나올 부분이기 때문에 배수층을 좋게 하기 위해서 모래를 한 번은 깔아주는 게 좋고요. 깔망이 없으니까 모래는 한 번만 살짝 넣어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살짝 마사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는 커라를 그대로 정리된 커라를 그대로 넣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요. 좀 도톰하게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코팅 비료 있어요. 일제 코팅 비료 저희가 판매를 하는 게 있는데 그런 코팅 비료를 사이사이에다 이렇게 몇 군데다가 넣어서 정리를 해주면은 이제 이 아이가 안에서 이제 잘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요렇게 뿌리가 나 있잖아요. 잔뿌리 제거해 주시고요. 사이사이 보면은 아이들이 이제 벌써 새뿌리가 올라오려고 하니까 그대로 요 가운데 부분을 벌려서 여기를 오므리고요. 좀 약간 높게 봉긋하게 한 다음에 이 아이를 벌려서 그 위에다 넣어줍니다. 그래서 뿌리가 뭉쳐서 가운데를 일자로 딱 들어가 가지고 답답하게 자기네들끼리 뭉쳐 있는 게 아니라 사방으로 퍼져서 뿌리가 활동하기 좋게끔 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커라를 사이사이에다 채워주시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커라를 채워주실 때 뿌리하고 흙하고 사이가 공간이 생기지 않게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. 공간이 생기면은 얼굴이 껄떡껄떡 이렇게 움직이면서 아이들이 성장하는 데 방해를 좀 받기 때문에 사이사이 요 밑부분을 좀 많이 채워 넣는다 생각하시고 요 부분들을 꼭꼭 채워 넣어 주세요. 자, 요 정도로 하고, 저 같은 경우는 핀셋으로 여기를 막 쑤셔서 이렇게 넣는 거 그 작업을 안 합니다. 그냥 차라리 이렇게 봉긋하게 올라오고 넉넉하게 흙을 넣은 다음에 물을 몇 번 주면은 자연스럽게 흙들이 내려가면서 공간이 채워지게 돼요. 근데 순간순간에 이제 핀셋으로 막 다져져 가면서 다육이를 심게 되면은 물구멍 자체가 막히고 흙이 단단하게 다져지면서 통풍이 잘 안 돼서 배수가 좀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살짝 봉긋하게 올라온 상태에서 이제 그 다음에 위에 화장토로 소림마사를 올려주시면 됩니다. 소림마사를 올려줄 때요, 이 밑에다 대고 이렇게 밀어 넣듯이, 밑에다 넣고 밀어 넣듯이 넣다 보면 흙들이, 잔 흙들이, 커라 흙들이 뿌리에 닿는 데까지 꽉 채워지는 거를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밀어서 안으로 넣어주면서 채워주시는 거예요. 흙을 채워주시게 되면 화분과 다육이가 따로 겉돌고서 덜렁덜렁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끔 그렇게 돼요. 그래서 안으로 이렇게 꾸준히 잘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형 내에서 이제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게 얘가 고정이 됐다 싶으면 이제 가장자리로 흙을 화장토를 더 채워줍니다. 수북하게 채워주시고 난 다음에요. 수북하게 채워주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떨어주시면 아이들 얼굴이 이제 반듯하게 고정이 되겠죠. 자, 이래서 수평을 잡고 위가 약간 봉긋하게 올라오긴 했어요. 이게 화분보다는 높게 이제 올라왔는데요. 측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위에서 보여드리는 건 표시가 안 나니까 제가 카메라를 잠깐 빼서 측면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약간 봉긋하게 올라왔잖아요. 이런 식으로 봉긋하게 올라왔지만 이 아이가 이제 물을 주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내려가면서 자기 자리를 잡게 돼요. 그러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그렇게 식물이 자라는데 도움이 된답니다. 자, 이렇게 분갈이 하는 영상을 또 오늘 편안하게 <laughs> 보시라고, 다육생활에 도움이 되시라고 한번 영상으로 보내드려 봅니다. 자, 그러면 저희 다육 금실 <laughs> 바치고요. 이렇게 자라고 있는 모습들 보이고요. 금 같은 경우는 이제 햇빛이 많이 차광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천정을 보시면 한낮에는 이렇게 차광을 좀 쳐서 빛을 좀 줄여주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는 모습들이에요.
저희 금실 뭐 keeping도 하고 있으니까 금시설의 금에 대해서 좀 키우고 싶으시다, 보관해서 키우고 싶으시다 하는 분들은 문의 주셔도 되고요. 금 분갈이 하는 거 다른 다육이랑 같으니까 크게 염려하지 마시고 용기 내서 키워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. 자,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유익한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세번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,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럭셔리 다육의 새움이었습니다.